만덕산의 산기슭에는 천년고찰 백련사와 다산초당 등 역사적 자취를 더듬어 볼 만한 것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봉황이 날개를 펴고 나는 듯한 형상을 하였다 하여 이름 붙여진 주작산에서는 암릉과 더불어 드넓은 간척지를 한눈에 감상하실 수도 있습니다. 4월에 봄이 오면 금곡사로 향하는 12km의 연분홍빛 벚꽃 터널이 장관을 이루기도 합니다. 월출산이 거느린 여러 계곡 중 가장 두드러진 아름다움을 뽐내는 곳, 이곳은 금릉 경포대입니다. 세상의 모든 근심을 씻어내며 몸과 마음을 정화할 수 있는 곳, 천년고찰 백련사입니다. 부드러운 곡선과 푸르름이 돋보이는 강진 다원은 월출산에 솟아오르는 바위들과 절묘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강진만 생태공원은 좌우로 펼쳐진 20만 평의 갈대군락지와 청정 갯벌을 자랑하는 연인들의 걷기 명소로도 유명한 천혜의 자연 공간입니다. 밤의 정취가 아름다운 마량 미항은 매주 토요일마다 흥겨운 음악회가 열리는 아주 매력적인 항구입니다. 자연과 인공의 적절한 배치와 짜임새 있는 구성을 이루는 우리 전통 원림의 원형이 그대로 보존된 곳, 여기는 백운동 별서 정원입니다.
강진에 가면 산의 진미가 가득하여 남도의 감칠맛을 보여주는 한정식과 싱싱한 장어를 숯불에 구운 민물 장어구이가 일품입니다. 그리고 아삭한 채소를 겉들인 바지락 회무침과 갓 잡아올린 쫄깃하고 싱싱한 생선회도 맛보실 수 있습니다.